그래요. 한번 봅시다. 뭐야? 중간에 내용이 다 빠졌잖아. 아, 처음이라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죠? 다시야! 아이, 참. 아, 빨리 가서 다시 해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형 뭐해요?
아, 회사 생활 왜 이리 어렵냐?
출근한 지 하루 만에?
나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외국인같이 생긴 부장이 자리야.
형이 원래 좀 눈치가 없잖아요. 이 게임 한번 해봐요. 회사 생활에 대한 게임인데.
야, 됐어. 회사 생활도 힘든데 게임까지 회사 생활하라고?
힘드니까 해야죠. 이거 해보면 처세술을 좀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솔깃하네.
한국 사회는 학연, 지연 같은 라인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라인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게임에서도 이래야 되나. 아, 일단 해보자.
출신 학교, 출신 지역,
음, 출신 학교 라인.
출신 학교 아. 라인을 선택하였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사 내의 라인을 활용하여 승진에 성공하십시오. 당신의 출신 학교를 기초로 한 회사 내 라인입니다. 커피 타는 계약직, 청소 아줌마, 경비 아저씨. 억울하면 좋은 대학 나오십시오.
야, 학벌이 뭐가 중요해. 그냥 실력으로 승부하면 되지.
넌 듣보잡, 난 명문대.
어! 이 자식 나다, 이 자식. 이거.
동기의 라인입니다. 과장, 부장. 동기와 승진 대결을 시작합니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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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서로의 라인을 소환하십시오.
나가, 나가. 싸워, 싸워. 아줌마, 나가. 아, 아, 죽냐? 정소마 아줌마, 버텨, 버텨, 버텨. 아, 한 방에 죽으면 어떡해, 진짜. 이거 내 라인 너무 약하네, 진짜. 아, 동급들도 안 되는데, 이게 진짜. 아, 약하기까지 하고 서로. 아, 좀 버텨봐. 아, 아, 졌어. 에이, 졌어.
승부에 패배하여 커피 담당이 되었습니다.
커피?
음. 아, 뜨거워.
넌 이게 천직.
아, 이 자식 이거.
상사들과 친해져서 당신의 라인을 강화하십시오.
과장님.
과장은 등산을 좋아합니다. 함께 등산을 가십시오.
게임에서 등산 완전 껌이지.
계단을 올라 실제 등산을 체험하십시오.
뭐?
스마트폰의 지피에스가 당신의 해발 고도를 인식합니다.
와, 최첨단 게임이구만. 요즘 게임은 왜 이렇게 체력을 요하는 거야? 아, 이제 다 끝난 건가?
과장이 당신의 라인이 되었습니다.
예! 이제 과장은 내 라인이야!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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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계약을 체결한 걸로 할게요. Yes, yes. 아, 좋아. 이제 부장이야. 부장 어딨어?
부장은 회식을 좋아합니다.
아, 이거 회식까지 쫓아가야 되는 거야, 이거?
부장을 즐겁게 해주십시오. 스마트폰의 센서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
아, 표정까지 따라갈 필요 없지.
싸바싸바.
예! 예!
알랑방귀. 알랑방귀. 알랑방귀.
아, 부장 왜 이렇게 안 넘어와? 어떻게 하라는 거야?
부장은 자기 말에 웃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마,
스마트폰의 마이크가 당신의 웃음소리를 측정합니다.
마, 마, 마. 소녀 시대가 타는 차는 제시카.
진짜 재미없다.
스님이 구를 보면 구본승.
웃음이 부족합니다. 부장이 당신의 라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부장도 내 편이야! Oh yeah! <laughs> 아, 아, 정말 그렇게 좋은 일이 생겼어요? <laughs> 아, 축하할 일이네요. <laughs> 좋았어. 이제 내 라인은 부장 과장 라인이야.
당신의 라인이 강화되었습니다.
붙어보자고!
승진 대결을 시작합니다.
아, 이 자식 이거 라인이 똑같으니까 이거 너무 팽팽한데?
캐릭터를 합성하면 더 강한 캐릭터가 생성됩니다.
그런 게 있어? 좋아, 그러면 부장하고 과장하고 합성!
신캐릭터 술상무.
술상무? 뭐 이거? 어, 술상무 겁나 세! <laughs> 술 마시니까 되는 게 없어! 이겼다!
승진, 부장이 되었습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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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부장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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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고속 승진의 비결은 백이구만. <laughs> 어우, 열심히들 하고 있고.
싸바싸바,
어, 좋아. 응? 어우, 반갑어.
알랑방귀, 무시, 무시.
이 자식 이거 뭐야?
신입사원이 라인 대결을 요청합니다.
<laughs> 어, 붙어! 야, 나의 빠방한 라인 한번 보여줄게. 아주 자근자근 밟아주마. <laughs> 붙어!
아빠!
사장이 소환되었습니다.
아빠!
사장이 소환되었습니다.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신입사원의 정체는 사장 아들입니다.
아, 말도 안 돼! 아, 사장한테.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별이.
야, 그러지 마! 왜 이래, 왜 이래! 야, 돌아가! 돌아가! 야, 나 같은 라인이었잖아! 아, 내 라인이었는데! 아, 장난, 짜증나. 아, 짱나, 씨. 아, 짱나, 씨.
많이 짜증나?
엄청 짱나요, 씨.
나 있잖아. 네가 회사 생활을 엉망으로 할 때마다 정말 짜증나.
저 영원히 부장님 라인입니다.
회사에 라인이 어딨어. 잘하는 놈, 일 잘하는 놈이 장땡이지. 가서 갑자기 야! 야!